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총연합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첫째, 둘째 주 주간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국내 장애인 기업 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지만 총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오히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장애인 기업 실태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국내 장애인 기업 수는 십칠만 사천삼백사십사 개사로 전년도 십육만 사천육백육십 개사보다 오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전체 총 매출액은 육십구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이익도 육조 오천삼백이십육억 원으로 십사 점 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는 기업 수가 늘어난 것과는 대조적인 흐름입니다. 기업당 평균 매출액은 사억 원 수준이며 이 가운데 소상공인은 이억 오천사백만 원, 중소기업은 이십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영업이익은 전체 삼천칠백만 원, 소상공인 삼천만 원, 중소기업은 일억 이천칠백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포함된 부채 보유 항목에서는 전체 기업의 사십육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팔만 천사백칠십오 개사가 부채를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총 부채액은 삼십일조 구천억 원, 기업당 평균 부채는 일억 팔천만 원 수준입니다. 고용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변화도 감지됐습니다. 전체 종사자 수는 오십칠만 팔천이백팔십 명으로 전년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 가운데 장애인 종사자는 십팔만 삼천팔백육십일 명으로 전체의 삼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도소매업이 이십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으며 제조업 십오 점 오 퍼센트, 숙박 음식점업 십오 점 이 퍼센트 순입니다. 대표자의 장애 유형별은 지체장애가 육십구 점 일 퍼센트, 시각장애 십 점 삼 퍼센트, 청각장애 칠 점 구 퍼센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애 정도로는 심한 장애가 십육 점 육 퍼센트, 심하지 않은 장애가 팔십삼 점 일 퍼센트로 조사됐습니다. 또 장애인 기업이 희망하는 지원 정책 조사에서는 금융이 육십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이어서 세제 오십사 점 팔 퍼센트, 판로 삼십칠 점 칠 퍼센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육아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 가정에 장애인 가정 돌보미, 즉 홈헬퍼를 지원하며 아이를 안정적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밝혔습니다. 홈헬퍼는 장애인 가정에 파견되어 이들의 임신 출산과 자녀 양육을 도와줍니다. 임신한 여성 장애인을 위해 출산 이 개월 전부터 태아와 산모의 건강을 관리하고 출산 준비와 산후 조리를 보조하며 산모가 정서적 안정감을 찾도록 말벗이 돼주기도 합니다.
또 자녀 양육과 그와 관련된 가사 활동도 지원합니다. 만 구 세 미만 아동을 대상으로 병원 동행 등의 외출 업무를 돕고 학습 독서 지도와 놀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만 이 세 미만 영아를 위해서는 예방접종, 목욕, 기저귀 갈기, 이유식 준비 먹이기 등을 도와줍니다. 홈헬퍼 서비스는 임신 출산 또는 만 구 세 미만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서울시 등록 장애인 가정 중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의 가정에 무료로 제공되며 이용 신청 등은 서비스 수행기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임신 출산 지원은 출산 두 달 전 월 최대 삼십 시간, 신생아 돌봄은 월 최대 백이십 시간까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녀 양육 서비스는 백 일에서 만 사 세 미만 자녀까지는 월 최대 구십 시간, 만 사 세에서 만 구 세 미만까지는 월 최대 칠십 시간이 제공됩니다. 홈헬퍼로 백십이 명이 활동 중이며 서울시는 추가 지원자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출산 자녀 양육 관련 자격증 소지자 중 관심 있는 사람은 홈헬퍼 수행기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상 이천이십오 년 사월 첫째, 둘째 주 주간 핫이슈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목소리 출연의 아나운서 최국화였습니다.